안녕하세요. 오늘은 투명 물풀 그릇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종풀, 틀, 아무 틀이나 준비해주세요. 이게 준비물이고요. 완성 작품은 이거예요. 다른 분 거는 딱딱해요. 근데 다른 분 건 물렁물렁해요. 전 근데 딱딱하게 만들었어요. 이게 완성 작품이고요. 제가 아까 물풀을 여기다 넣었거든요. 종풀을 넣었는데 넣고 3, 4일만 있으면, 4, 5일, 4, 5일이나 3, 4일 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딱딱해지거든요. 신기하죠? 그래서 저는 한 개만 더 만들어서 가족에게 선물할 거예요. 그래서 끝이고요. 제가 다음에도 또 올리겠습니다.